작은 장미공원입니다. 이쪽에는 바다 장미 축제라고 이렇게 프랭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영일 대 오월 이십육일까지, 아, 축제 기간이네요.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음, 이렇게 축제 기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영일대해 장미원.
영역도 장미원이네. 영역도.
오, 동작 빠르다.
너 왜 빠르지?
아니, 이거 노래하고 있었는데 언제 왔지? 오, 어. 찍었어요. 영상이에요. 영상 속에 캡처하면 되니까.
영상이가.
예.
여긴 어때, 요거?
저도 한번 해주세요.
아니, 나 한 번만 더 해주면.
응. 예, 찍었어요. 그럼 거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가지고 여기. 어우, 여기 예쁘네. 한번 가만히 있어봐요. 어, 거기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응.
여기 가서 하면 캡처하면 되니까.
알았어. 지금 찍고 있네.
예?
찍고 있네.
아니, 찍고 있으니까 이렇게 포즈를 이렇게.
어. 그럼 여기 가서 보지. 지금 촬영 중이네.
네.
실시간.
네.
뭐라고 한번 멘트 날려보세요. I love you라고.
I love you.
오케이, 그럼, 어, 그래요. 나도. Me too.
뭐야?
<laughs>
<laughs> 참네. <laughs> 어이없어. <laughs> 아, 네. 장미가 굉장히 예쁘게 해놓았습니다. 영일만 대해 누각 앞에, 예, 이렇게 영일만 대해 누각 앞에 장미 축제가 열리고 있네요. 예. 오, 멋있습니다. 음. 바다는 바다대로 누각이 있고 멋있네요. 예. 장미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다 알기도 어렵습니다. 예. 여기는 장미 터널. 가는 곳마다 꽃입니다. 가는 곳마다 꽃천지. 어, 꽃나라네요, 꽃나라. 터널 안에는 온통 꽃. 터널 밖에도 온통 꽃. 예.
멋있습니다. 누각이 보이는 곳에 이렇게 꽃들이, 누각 앞에 농구 골대가 가리워져서 음, 음, 이렇게 멋있네요. 영일만 대해 누각 앞에 이렇게 장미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멋있네요. 여기는 여기대로, 거기는 거기대로, 온통 여기도 꽃, 저기도 꽃, 꽃잔치입니다. 여기도 꽃, 저기도 꽃. 이 장미꽃을 피우기 위해서 일 년을 기다렸지요. 이 꽃들은. 누군가 와서 이 꽃들을 보아주는 것이 꽃에게 대한 예의인 것 같아요. 꽃이 그래도 생명이 있잖아요. 이 꽃들이 사람이 아닌데 뭐 예의를 지켜야 할까 하지만 저는 크리스찬인데요. 어, 입신한 간증들을 들어보면 천사들이 꽃송이를 만질 때마다 꽃들이 찬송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방언을 하시는 분들이 방언할 때 대물방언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데 꽃들도 막 찬양을 해요. 꽃이 흔들리고 있죠. 이렇게 꽃들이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한대요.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어, 저는 그걸 일찍이 들어봤는데 저도 음, 신앙 간증이라기보다는 그 한창 우리가 기도 생활에 깊이 빠져 있었을 때에 보면 방언을 하잖아요. Carlos me pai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하고 나면은 또 우리가 방언 통역도 했었죠. 아이고 무슨 꽃 보다가 갑자기 통역 뭐 방언을 하냐 하지만 아니에요. 우리는 어, 잠잘 때에도 기도하고 잠잘 때에도 어, 연인에게 속삭이듯이 하나님과 속삭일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and he will my comes this. 예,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의 하나님을 내가 진정으로 어, 사랑한다는 고백을 할 때 또 방언 통역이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방서라는 것도 또 우리가 어, 말을 하기도 해요. 방서. 글을 막 저도 사춘기 때 어, 정말 신앙에 깊이 젖어 있을 때 방서를 많이 썼었어요. 결혼하기 전, 전에 그 방서를 쓴 게 노트에 몇 건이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시를 쓰고 있지만 그때는 방서를 많이 썼어요. 근데 뭐 아니 무슨 뭐 어? 멋대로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아셔요. I am slow, be one the same, 이 혼도 me one bottle, in also coming in a kansin, in chollara, ming one bottle, in China so where mine this you might a coming say in charming so in nowadays 오미라카 왼징. 아멘. 예. 어, 듣는 사람들이 이게 뭐야? 영어도 아니고 중국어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방언이나 방, 방서, 방찬양은 잘 알아듣지 못해도 어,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방언을 할 때도 마귀 방언이라는 게 있어요. 마귀 방언을 하면 막 사람이 인상을 찡그려서 막 악한 마음이 나오지만, 예, 아름다운 성령에 취해서 하는 방언은 막 기쁨과 환희와 또 회개와 막 찬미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이걸 튼 건 아니었는데요. 아름다운 꽃들을 보니까 하나님이 꽃을 만드신 하나님이 생각났고, 또 아름다운 꽃들을 보니까 에, 이 꽃들이 바람에 살랑거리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얘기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 우리 여기에 서서 네 사람이 찬양 한 곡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찬양 한 곡 불러요. 어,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다주 하나님 은총을 열두해도다. 아멘.
주 찬송한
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다주 하나님 은총을 드러내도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 찬양도 한 번 더 불러요.
아멘.
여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넓고 넓은 들을 드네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예, 꽃을 보니까 저절로 찬송이 나오네요. 예, 나태주 시인의 시도 생각이 나죠. 예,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예, 그런데 장미꽃은 오래 보지 않아도 사랑스러워요. 작은 풀꽃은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겠지만 장미꽃은 오래 보지 않아도 사랑스럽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름답네요. 아, 여기저기 꽃이 아름다워서 사진들을 찍고 또 누각, 어, 영일만대의 누각도 이렇게 아름답게 있는데 이렇게 예, 장미꽃 축제를 하고 있으니까 더 아름답네요. 아름다운 장미 예수 내 주여. 네, 그 다음은 찬양 가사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잔잔한 시냇물. 아, 꽃을 보니까 찬송이 저절로 나오네요. 우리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보면은 어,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에, 까르르 웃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죠. 네, 하나님께서 어, 하늘도 만드시고 바다도 만드시고 새도 만드시고 또 동물도 만드시고 사람도 만드시고, 근데 꽃을 만들었을 때 하나님이 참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아요. 각종 씨 맺는 채소와 에, 향기로운 꽃들을 하나님이 만드셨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쪽은 어, 또 더 멋있어요. 아, 저도 사진 한 개 찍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꽃이 여긴 색깔이 핑키라는 꽃이네요. 어우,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어우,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만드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인카로와토 서마이 루하 버스데이 커뮤아 나이나두 두헵서행 원포들 이캔나이스. 오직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와이 프리드 캐메인. 나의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내 생명을 연장시키셨으니 이 아름다운 꽃을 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소서. 근데 어, 장미꽃 축제를 이렇게 영일만 대회 앞에 하고 있는데 정말 이, 이 핑키라는 꽃은 지금이 절정인 것 같네요. 음, 어, 제가 대구에서 장미꽃 축제를 갔을 때는 시기를 잘 맞추지 못해가지고 가니까 막 꽃들이 어, 개화기가 <laughs> 지나가지고 조금 음, 너무 만개해서 좀 섭섭했었어요. 근데 여기는 굉장히 장미꽃이 어, 너무 아름답네요. 어, 여기는 바로 찻길이 있지만 이렇게 장미공원이 해상공원에 이렇게 차로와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예, 장미꽃길을 걸어요. 이렇게 하고 저기는 어, 누각이 있죠. 여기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예, 장미꽃에 대한 음, 시를 한 편, 즉흥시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어요. And pure nice, you are the bumper coconut, hand coming what of space. Here I come, do you open to you makes? Can chive Lord, my heaven do you mon come dance, hold kai my and I sue heaven too. I came, one arm to ape. I hello stay my 예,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미하니 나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장미는 피어 있어도 말이 없어요. 장미는 향기로 말을 합니다. 장미는 피어 있어도 그리움을 빛깔로 말을 합니다. Unfold cameo stage, you Bible you came on the five sand. 나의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꽃들을 만드셨으니 찬양 또 찬양 또 찬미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영광 받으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근데 이 장미꽃이 너무 예쁘다. 절정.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빛깔도 예쁘고. 아름다운 장미 예수 내 주여 아름답고 향기롭게 피소서. 레밀소와 원인따와 캔마이데이 위미소소 이룰라카와 마이데이. 와, 진짜 장미가 가는 곳마다 너무 아름답게 피어 있어서 아, 가고 싶지가 않네요. 네.
너무 멋있어요. 저 여기서 사진 한 개 좀 찍어주세요. 여기, 여기 누각도 나오고 요렇게, 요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하나 좀 찍어주세요. 여기도, 여기도 하나 좀 <laughs> 찍어주세요. 너무 예뻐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일만 대해 누각에서의 방송은 이것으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일만 대해 누각 앞에 장미공원이 있어서 이렇게 장미 축제가 어, 열리고 있네요. 어우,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영일만 대해 누각도 구경하시고 이렇게 오셔서 장미 축제도 구경하시고 포항의 아름다운 바다를 마음껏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이 멋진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